지금 우리가 허드슨 강까지 걸어왔습니다. 약 한 30분 정도 걸으니까 허드슨 강이 왔네요. 저 건너가 뭐라 하더라? 저 건너가 뭐라 그랬지? 뉴저지. 예. 뉴저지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허드슨 강 강변인데 저렇게 뭐야, 그 아파트 같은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는 그늘로 들어가서 허드슨 강가에서 조금 쉬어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좀 그늘이 아니니까 조금 더 들어갔어요. 와, 멋있다.
오늘은 제가 허드슨 리버까지 가자고 꼬셔가지고 <laughs> 한 35분을 걸어오니까 허드슨 리버입니다. 여기가 많은 사람들이 쉬기도 하지만 네.
자, 저 건너는 뉴저지고 이렇게 산책 나온 부부들도 있고 이렇게 지금 제 마나님께서 의자에 앉아서 쉬고 계십니다.
자, 남편도 한몫 끼자고 합니다. <laughs> 이제 이렇게 달리는 자전거 타고 달리는 사람들. 자, 강가에서 이렇게 부부부부 노는 사람들. 참 한가롭죠? 정말 한가로운 오후입니다. 아빠가 아기를 저렇게 엄마구나, 엄마가 아기를 우리 어려서 배 태워주던 것 같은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면서 보니까 여기는 아파트 골목을 쭉 지나왔어요. 굉장히 고급 아파트더라고요. Sunflower도 있고요. 자, 능수버들이 아주 늘어지게 피고 있죠. 아, 참 좋은 날입니다. 비둘기들이 뭐 먹을 게 있는지 이렇게 쪼아 먹고 있네요.
기러기 같아, 기러기.
강가에 한참 걷다 보니 기러기예요? 나는 거위 같은데? 거위 한 쌍이 있네요. 나는 아, 한가로운 주말입니다.
아, 거위에 사람들의 텔레비전에서만 볼 수 있는 강가에서 배 타는 사람들, 보트 타는 사람들, 카약하는 사람들 참 많기도 합니다. 아, 저기는 medicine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아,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 제각각이라서
나를 찍어야지, 누굴 찍어.
이제 빌딩 숲 사이를 우리 집으로 갑니다. 빌딩 숲 사이를 또 가야만 저희 집이 나옵니다. 여기가 닛산 자동차의 거리네요. 또 여기 앞에는 아우디.
저쪽은 아우디.
전부 저쪽 오면서 보니까 이쪽엔 또 자동차의 거리입니다. 아, 시내에서 말이 타고 지나갑니다. 하하하하. 관광객 태우는 말인데요. 저 센트럴 파크에서 어디 누구 태워다 주고 오는 건가 합니다. <laughs> 이제 이 뉴욕 온 지 저희들 15일쯤 됐는데 뉴욕의 이 골목 저 골목을 샅샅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돌아다니다 왔는지 저희 이 에어비앤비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제 힘드네요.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 <laughs> 화장실 먼저 보시면 여기는 소파가 침대가 될 수 있는 곳인데, 그야말로 여기가 주저앉아가지고 우리가 저렇게 받쳐고 나서 못 자고 요 밑에다가 요 깔고 자고 있어요. 아들이 가끔 오면 식탁이고요. 저기가 이제 우리만이 쓸 수 있는 침대 딱 하나 들어가는 이제 룸이고요. 원룸이에요. 우리 원룸. 그래도 좀 큰 편에 속하고 맨해튼에 이 정도면 되게 싸죠. 이거 보세요. 삼성입니다. 여기가 우리 부엌이에요. 제가 여기서 콩닥콩닥 콩닥콩닥 해놓는 부엌입니다. 부엌에 이런 거, 저것도 커피 머신도 있고 다 있을 건 다 있답니다. <laughs> 오븐도 있고 머신도 있고 다 있습니다. 자, 우리 남편 오늘 다니셔서 고생 많으셨죠?
네?
고생 많으셨죠?
뭐 고생해.
나는
잘 쉬고 왔지.
아무튼 우리가 이런 세월을 또 언제 낫겠어요. 한번 재밌게 살다 가봅시다.
그럽시다.
여기서의 전시도 성공을 위하여!